오늘 제가 좀 천상계 멤버로 짜달라고 했는데 멤버가 누군지를 솔직히 잘 몰라. 내가 생각한 예전에 천상계 멤버는 뭐 정현섭, 이승규, 그 다음에 뭐 강건, 문학준, 슉맨 다 천상계 멤버였는데 요즘에는 요즘에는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.
어, 강슬라이딩.
자, 포뇨 씨부터 자 포뇨 씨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. 포뇨 씨부터.
저 성태형이 가겠습니다.
포뇨 킴성태.
요새 떠오르는 서든의 별 문대경으로 가겠습니다.
나 시린을 안 뽑아? 시린 잘하잖아.
아, 시린이 잘하는데 요새 대경이가 폼이 좋아가지고.
어.
저희 주일이 형 가겠습니다.
아, 나, 나 광대템이잖아!
얘들아, 대결이 이거 음, 초대해줘.
대결이 네 막내가 파. 막내 누구야?
대결할게요, 대결할게요.
막내가 하는 거야 이런 거.
슉맨 내 가랭이사에 기고 댕겼는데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. 세상 많이 말했다, 세상 많이 말했어.
아니 형, 틀리 좀 그만 딱딱거려봐요.
어.
빨랑 가볼게 그냥.
야, 너 혼자야.
대기야, 내 거 찍어볼래?
어, 찍고 있어.
우리 오케스나의 언더 라플이야.
이쪽 야시 폭 가봐. 폭 있는 사람들.
언더 펑포. 나 필이야. 뺄게.
언더 있다. 야시 야시 야시.
경호야, 깼어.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
디귿자에서 로게 본다. 디귿자에서 로게 보고 있어.
있다.
일단 오고 올라갈게. 야시클. 아야야, 야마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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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마사나.
야마 뒤에 본다. 라플 안 보여. 라플 안 보여.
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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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언더 언더
나이스.
좋아요.
언더설 언더설. 나이스 다운.
야, A 나왔는데?
이거 어깨 스나라플 보자 이거.
나이스. 야, 이게 사운드 있었어. 라커 라커.
아니 아니 그냥 잡아. 아니 왜?
라코로 라코로 라코로.
어 아니 어 모네트야. 어.
잠깐.
나 안, 관계 관계 안 보이긴 하거든? 관계 안 어, 관계 안 보이긴 해.
관계 몰라.
에이 막을게 막을게. 관계 관계 관계. 관계 나온 거 다운이야.
아 지금
나가자, 클리어 나가자.
그냥 클리어 할까?
어 해봐 해봐. 경고 경고 찍어봐 한명. 자신 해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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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개 한개 필 필이야 필이야.
경고 다운이야.
슉맨 씨발 새끼 아직도 근본 없는 자리 쳐잡네. 병신 같은 새끼.
미안해, 파비안이랑 폭탄이 있다.
유리마 그
에이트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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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오케스나. 오케이 오케이. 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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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팡 혼자.
인간 쓰레기 다운이야. 기다려봐.
에이아이.
야 나 쐈다 나 쐈다 나 쐈어. 야시 야, 그 날개 조심 날개.
날개 조심.
아 깜짝이야.
아 병신 같은
아니 씨발 개뽀로 칼 뭐야?
아니 뭐야, 광대두면 뭐야 우리.
아니 뭐하냐고 주일아.
쏘리.
아 미안.
나가! 위험했다. 위험했다.
나이스 나이스.
야, 아니 거길 데려고 봐줘야지. 내가 야시설하고 니 믿고 야시설하고 있는데 당연히.
정현섭이 그거 하지 말래.
뭘 하지 마! 그 새끼가 나한테 배웠대. 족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야시설할 때 무조건 봐줘야 돼. 그 타이밍은 무조건 봐줘야 돼. 나 관계 본다 이거.
너 삐 나와봐.
오케이 오케이.
어디서 정현섭 들이고 있어. 그 새끼 나보고 못하는데 이 돼지 새끼를.
형이랑
아, 아 나와 내 자리야. 누가 배우 어디서 배웠어 이거?
야 삼나. 야 형좀
일단 좋게 사.
나이스.
선자리 죽잖아.
천자에 도왔다.
어떻게 바로 갈 거야?
칼체크 해봐. 칼체크하고 없으면 가봐. 그냥. 칼체크하고 없으면 가.
없어 없어.
가자 가자 가자.
하나 둘 셋.
미안해.
피셨다 피셨다 피셨다. 한방 폭대기 아니야?
야나다 빼나 빼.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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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그거랑 애초에 일미리 박스 뛰지나. 센 나오는 거 조심. 일미리 박스 뛰지나.
오빠끼리 피셨다 반피.
삐셔 삐셔까지. 아니 오빠 피해요.
비쇼스나의 역달 역달. 야 센 나왔다. 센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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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초.
애쇼지래.
이미 왔어 이미 왔어. 피방 피방.
빼셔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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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피방. 저 스나가
애쇼.
비쇼 있다 붙어있다.
피타길 피타길 피타길.
얘 빼고 보는 거 조심해.
났어. 피쇼.
반샷 반샷.
피쇼 필.
나이스.
나이스.
피 있자.
나이스. 머리 쏴 머리 쏴 머리 쏴 머리 쏴.
빼빼 쇼퍼 삐쇼퍼 성태형 있어 있어. 성태형 칼
피방이 피 피방이 피.
나이스 B방.
아, 아!
왼박
B방의 피.
피칠십이야 피칠십이야 피칠십이야.
왼박
일대일이야 둘다 일대 둘다 일대.
예? 예?
아 피방.
야 B방 B방에다가 B방에다가 엄마자리 엄마자리.
아니 이걸 진다.
이거 근데 방금 사 대 이였는데.
아니 이거를
라플이야 유림이 하나.
에이 라플 하나.
애초다리 바로 온다. 애초다리 바로 온다.
피쇼 피쇼 피쇼.
야 A 둘 다 반피야. A 둘 다 반피.
B만 막아.
아 피쇼 막았어.
쓰레기 똥에 애초다리. 야 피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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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피쇼 하나 더.
아 피쇼 하나 더 필. 아 피 육십.
쓰레기 쓰레기
너라 쓰레기 똥. 쓰레기 피 이십사랑 피쇼 이제 나온다. 백업 좀 느려. 백업 오면 십팔 초.
피 육십. 나이스.
예 천막 아래 천막 아래.
천막 아래 나이스 천막 유림이.
예 이제 피오십 피오십 이런 피오십.
유림이 유림
위로 올 수도 있어 이거.
유림이
아래 아래 구십.
아래. 아래에서 천막 위로 천막 위로 천막 위로 천막 위로. 쓰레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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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.
쓰레기 쓰레기.
아, 씨, 한 발 더 남아있네.
야, 포뇨야.
네?
아.
괜찮아.
왼쪽 보고. A래 A래 A래. 나이스. 경호야 살살 해라.
아니 그, 그리고 이게 아니 이런 말 같은데 이게 쓰나 차이가 살짝 좀 이게 뭔가 이게 나 나만 느끼는 건가? 이, 이,
아니, 나도 좀 느끼긴 해.
아니 쓰나 차이가 좀 심해 진짜.
아니 솔직히 스나 차이 좀 심하긴 해.
아 이렇게 하면 내가 쓰나 들어. 아 진짜로.
나 센정 갈게. 갈문에 포, 센포. 창상 다운.
아 이미 열려있어.
에방 맞다 에방 맞다 에방 맞다.
나, 나 매점 나갈게. 갈문 다운이야. 스나 없어 스나 없어 스나 없어 스나 없다 스나 없다.
창만 봐줘 창만 봐줘.
아, 창 보고 있어, 창 보고 있어. 체크래.
체크 다운 체크 다운이야. 체크 하나 체크 하나 더. 체크 하나 더. 체크 하나 더. 체크 하나 더.
체크 센으로 체크 센으로 체크 센으로. 나이스.
아, 필이야.
야,
삐삐삐삐삐.
삐삐삐삐.
칠십 칠십.
어디?
이런 길이었어.
나이스.
존나 잘했다.
일로 막아줬다잉.
나이스.
창 나, 낚시, 낚시 뒤치기 가줘야 돼.
앞에 센 질렀었거든.
창방에서 창방에서.
창 밖에서.
장판 오른쪽 오른쪽.
나와 나와 나와.
나이스. 그거
센
울배 조심해. 울배 조심해.
어디야?
피백 피백 피백.
B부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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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롱 잼 나와.
나왔다. 오른쪽 삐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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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오른쪽.
칼도 달려 칼도 달려 삐론 쪽이야.
피백이야, 피백.
계속
오른쪽 가졌다.
이 오른쪽이야.
이제 천천히 해야 돼. 우리 다 필이야. 오른쪽 딱 붙어있다.
간다?
끌어봐 끌어봐 나랑 나. 오른쪽.
빼 빼 빼 한더 빼 한더 빼. 나 총알 없어. 이주 쭉 빼봐. 쭉 빼봐. 이주 가봐.
맞다.
B부대, B부대, 피 육십.
삐부대 삐부대.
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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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일 필. 아니 어.
해준다 했잖아. 해준다 했잖아.
이거지.
해준다 했잖아.
이게 젠틀이거잖아.
해준다 했잖아.
펑펑이 죽었어.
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. 매점 필 매점 피오십. 센나게 폭 가볼래?
나 포기 없어.
날개 못 까줄게. 내가 가서 까줄게.
좀 뒷장 조심.
센 다운 센 다운 센 다운이야.
나이스 다운이야.
야 이거 매점 피오십인데? 전혀?
갈문폭 오는 거 조심.
매점 다운이야 매점 다운이야.
나이스. 야, 창만포.
불배 다운이야. 야야 매점포 매점포 매점포.
A도 먹었어.
A도 먹긴 했거든 일단.
놀랐다 놀랐다.
A 설해줄게 A 설해줄게 A 설할게 A 설할게 A 설할게. 센만 봐줘. 센설이야.
야 체크 다시 올라 체크 다시 오는 거 조심. 얘 필이야 얘 필이야 체크 조심.
체크한 거 같은데.
가보자 가보자.
뒤에서 폭 밀어줄 거야.
에멀리 폭 갔어?
밀어줘 밀어줘.
에멀리 폭 안 나왔다.
폭파 조심.
매점 매점 안에? 매점 안에 있어?
끝나게 오른쪽. 매점안에 그대로.
날개 폭 까볼래?
끝나게 다운, 끝나게 다운이야.
기사 대놓고 삐안애들 삐안애들 삐안애들. 방금까지 삐안애들이었어.
매점, 매점.
나왔어.
매점 매점 피 육십 그거.
불배 불배.
매점 다운.
나이스 그걸
쌤 막아놨어.
불배 다운이야 불배 다운이야. A 설할게 A 설할게 A 설할게. 설대부터 와줘 설대부터 와줘.
방금 B부대 갔어. 라플 갈게.
갈게, 갈게.
야 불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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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불배 하나 불배.
그거랑 센멀리야 센멀리.
불배사 필. 불배사 필이야.
아 센멀리. 어.
아니, 피딱이야, 피딱일.
야 불배 오는 거 아니야?
피딱이야, 불배스나.
불배 막아놨어.
센 몰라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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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딱이야, 정진.
불배 막아놨어.
피시.
아 삼거리 스나 샌들이야 샌들.
야 체크 체크 쪽 둘이었어.
정진 숫자 일.
아이고, 까비.
제발.
아, 뽀길 걸 그랬나?
어, 숨어있어.
야, 설대 이런 데 주심 설대네 매점 주심 예방이 있을 새끼가 아니야 정진형.
맞아, 진짜 예방 있을 애 아니야. 체크 대기 중.
야, 시간 없어. 줄량 해야 돼.
형이 들어가야 돼.
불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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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배. 오른쪽 내가 말했잖아. 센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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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골로
센서 센서. 골로 가.
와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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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조용히 좀 해봐 이 개. 쫄로 갔으면 졌어.
풍선이 뻥인데.
아니 센전에 센전에 좀 중요한 사람이 가라 왜 계속 유리미를 부르냐고. 제일 힘든데.
그러기는 셔터 먹고 빠고.
아니 새끼야 센전은 아니 센전은
일랐다. 아 아니다 우리 일났다 해야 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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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 봐봐요. 유리 유리봐 지하 봐봐.
쌀, 쌀 앞에 바, 바꾸는 거 조심해.
내가 삐디길 쪽에 있을게. 근데 이거 뒤늦게 돌 수도 있어. 나 뒤 쪽, 나 뒤에 째고 있을게. 뒤에 째고 있을게.
삐롱 삐롱.
체크 몰라?
삐롱 지른 거 알아.
삐롱 하나 더.
야 이제 나 삐안에 셋이다. 이거 삐안에 셋이다.
삐 삐 삐 삐.
야야 야.
아 근데 폭탄 형이 죽음 쓰면 안 됐는데.
까비.
아니야 나, 나 비 오른쪽에서 나는.
센전이 제일 중요한데 센전을 제일 지금 안 되는 말리는 사람 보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센전이 제일 중요한데 B도 한두 명 오는 거야. 집에 불난다고. 야 좀 천천히 한두 명 몇 명 이렇게 말하는데 삐롱 뛴다 삐롱 뛴다 이렇게 오린 거 같잖아.
아 근데 조금 좀 너무 조급하게 말하긴 해.
그래.
시린이가 살짝 좀 릴렉스 좀 해봐.
우리 살짝 릴렉스 릴렉스하고 해보자 우리.
근데 형 형도 좀 릴렉스 좀 하고.
성태 형 형이 제일 릴렉스 해야 돼요.
천천히 하자. 족밥들이 얘네들.
야 적배도 적배도.
설, 나 롱설 해줘, 롱설 해줘.
폭간다 폭간다.
폭간대, 폭간대, 폭간대. 설해봐, 바로 롱설 해봐, 롱설 해봐.
적배도 적배도.
나 폭 하나 더 까줘.
좀 늘겠다 이거.
까고 빼, 까고 빼, 까고 빼, 까고 빼.
바로 까봐. 나이스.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. 죽일 오른쪽 죽일 오른쪽.
얘 스나야 스나.
나 반차포 까줘? 대경?
나도.
에이 트러플 유리 유리 유리. 야 정진이도 A야. A A
삐롱 나온다. 삐롱 나온다. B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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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 나왔어.
라라 D. 나이스.
개구리
나이스.
빼봐, 빼봐. 나 삐티야, 삐티야, 삐가자, 삐가자, 삐가자.
김주일에 김성태가 B야.
김성태 필이잖아.
삐스나 있었어.
와봐, 나 와봐.
나 나 가고까지 가?
어.
어, 줄
앞에서 부팅 한 번 더 할까, 중길? 나이스, 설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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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해봐. 설해봐.
피 육십.
반피래 얘 반피래.
아. 포 없겠지?
아니야, 야 막살 했어야 됐는데. 어 맞다.
이런 풀동 풀동.
나이스.
괜찮아, 괜찮아, 너 잘했어.
빨방클. 나 설디 먹었어.
개구방 개구방 아니야.
야, 야 어디 먹어?
천막이었어.
야, 나 보고 있는데? 야 개마.
야야야야야.
야 개구롱도 비개구 간다. 비개구 간다. 비개구 간다.
B 갔어 B 갔어 B 갔어.
아 끌고 오네. 아
삐머리 스나 열고 있고 삐설 때 들어갔어.
아니 이걸 왜?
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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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씨발. 아이 씨발.
아니 이걸 왜 지? 아 왜 왜 지? 아 왜 다 들이대가지고 죽는 거야 이거?
싸워줄게 같이 롱에서.
에롱 스나. 에롱 다운이고 에롱 하나 더 에롱 하나 더. 애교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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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 에이고 에이고 같은데 에이고?
살짝 다운 살짝 다운이야. 킴성태 다운.
에롱 다운이고 포피했어 포피했어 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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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에이고 에이고 있어?
쌀방클 쌀방클이야.
포피했어 포피했어.
우리 삐개고까지.
야 깜짝 피 코너 피 딱일. 코너 피 삼십이야.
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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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라.
피 피 피 피 피.
애교 아까 아까.
아이다.
새끼들 막폭 존나 많이 까노.
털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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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메 슈메.
나왔다 나왔다. 에이구 나온 거 필. 왼쪽 왼쪽 한 대랑.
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왼쪽 보고 있어.
아 너네들 아 이게
아 왼쪽 아. 아니 형.
아니 저
아 위치 브리핑부터 해요.
설디 설디 하나 설디 하나.
왼쪽이 있어.
너네들인지 안 궁금하니까.
왼쪽.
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.
설디 나왔다 설디.
설디 야 그리고 에이셋 반지하에 설디 왼쪽.
가야 되는데.
아니 미친놈인가? 지들 A롱 나오는 거 다 따여놓고 새끼가 남타다고 쳐잡혔네. 니들 자빠생 타생 새끼들아 하나를 못 따잖아 흉매는.
패스 몰라 나 영화 봐줘.
삐롱사 삐롱사.
나 피 맞았다.
야 유림이 반피 유림이 반피.
포대 포대 살짝 살짝. 살짝 살짝
다운이야 다운 나이스.
포노 포노랑 줄령 팔십.
코리아 삐띵 거 조심해. 삐개 코리아.
없어 없어. 삐팅 거 없어 아직.
나 포 살짝 폭 깔려 불러줄게. 살짝 불러줄게.
이거 낙한가?
야 애교 애교고 애교 다운.
살짝 살짝. 야 얘가 원래 살짝이었어. 얘가 원래 살짝이었어.
애교고 애교고 아 럽샷 씨발 애교고 애교고 온다 피오씨. 아 럽샷 씨발 풀어쳤는데.
내 오더 만들어 천천히 해. 나대지 말고.
오더는 제가 할게요.
내가 새끼야 어디서 정현섭한테 좀 짭짤하게 배웠다고 새끼야 이상하게 오더를 내리고 있어.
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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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댄 오구 오구.
천천히 해봐.
아 내려앞고 내려앞고.
얘들아 선자리야 집중해봐. 선자리야.
애따 에이 하나 잘랐다.
애기고 낙하 애기고 낙하 애기고.
에이 잘랐다. 아니야 선짤 했어. 방금 잘랐어.
삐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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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 삐개고.
아.
뭔데? 아 진짜 환장하겠네. 아 나이스.
해제할래? 해제할래? 경호야?
반자설이야
반자설이야.
아 그래? 나 피일이거든? 올랐다 올랐다.
올랐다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이겼어 이겼어.
저기 분위기 어때?
전쟁터라는데?
유린 필에 포뇨 피사시.
열린 거 같은데?
다운이야. 방 방 방 뺐어 방 뺐어.
방이.
다운 다운 다운.
했어?
나이스. 얘도 A, 얘도 A. 나이스.
아, 내가 내가 이쪽을 할게.
좋은데.
A쪽 이거 언더 같이 먹어줘야 될걸?
내가 먹어.
민중이 형이랑 나다 누나랑.
A 다운이야. A 사 다운.
나이스.
A 설단 다운 같은데? A 설단?
먹어놨어. 먹어놨어. 나 반샷 맞았다.
생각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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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센낚시 조심해.
야 지하 지는 거 알아 우리?
생낚시 몰라.
A 다운 A 다운 A 다운 A 다운 A 다운 A 다운.
방방 방탄 방탄.
A 와봐, A 따라와봐.
우리는 피하자.
아아아 아아아 씨발 뭐야? A 위 다운. 얼마나 해줘야 돼? 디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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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야 삐안에 있어, 삐안에 있어.
나이스.
삐안에 있는 거 아니야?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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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나이스. 맛있다.
아, 나 자살 이거 대경이 형 몸에 마, 맞아가지고 자살됐어.
오늘 사천 짜장 드셨어요?
아니 이거 씨발 십벨북이라니까.
누가 누가?
병신같이 짜가지고.
아니 스나 차이가 아닌데.
스나 차이야 진짜. 우리 스나는 꼴총만 들고
아니 우리 팀 그냥 김주희 김성태 이렇게 둘이 붙어있으니까 못 이겨.
아니 나 성태 형이랑 밸런 할게 다음에. 아 진짜로.
You're a superhero.